안녕하세요. 다니엘 선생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뇌와 척수로 구성된 중추신경계에 대해 학습했습니다. 사람의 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된 중추신경계가 있습니다. 뇌는 구조와 기능에 따라 대뇌, 소뇌, 간뇌, 중간뇌와 숨뇌인 연수로 되어 있죠. 이 중 가끔 묻는 내용이 뇌줄기인 중간뇌, 뇌교, 연수가 있습니다. 뇌줄기는 소화, 호흡, 순환 등 생명과 직결된 기능을 담당하죠. 지난 시간 중추신경계 중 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중추신경계 중 척수와 척수반사, 그리고 말초신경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학습을 통해 척수와 말초신경계의 구조와 기능을 설명할 수 있고 신경계와 관련된 질환을 조사하여 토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수. 척수는 연수 바로 아래에서 척추 속으로 뻗어있는 신경중추를 말합니다. 척추 마디마다 배 쪽으로 운동 뉴런 다발을 좌우 한 개씩 전근으로 내보내고 등 쪽으로는 감각 뉴런 다발을 좌우 한 개씩 후근으로 내보냅니다. 일반적으로 운동 뉴런은 전근, 감각 뉴런은 후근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전근과 후근은 서로 만나 한 다발을 이루게 되죠. 대뇌에서 잠시 알아본 대로 대뇌의 겉질은 회색질이고 속질이 백색질입니다. 척수는 대뇌와 반대로 겉질이 백색질이며 속질이 회색질이죠. 이렇게 색의 차이를 보이는 것은 백색질은 주로 말이집이 있는 축삭돌기로 구성되어 있으며 회색질은 운동 뉴런의 신경세포체와 연합 뉴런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척수는 뇌와 감각기관, 그리고 운동기관 사이에 전달되는 신경신호의 이동통로 역할을 합니다. 감각기관에서 받아들인 자극은 척수를 경유하여 뇌에 전달되고 뇌에서 내린 반응 명령은 척수를 경유하여 반응기에 전달되는 것이죠. 또 척수는 무릎 반사, 땀 분비, 젖분비, 배뇨와 배변 등의 반사 중추이기도 하죠. 고무망치를 이용해 무릎을 쳤을 때 반사적으로 올라가는 것은 척수의 반사궁을 통해 정보가 돌아나오기 때문입니다. 도피반사라고 들어본 적 있나요? 뜨거운 난로나 촛불에 나도 모르게 되었을 때 재빠르게 손을 떼는 행동이 도피반사입니다. 이러한 반사 행동은 대뇌에 인지하기 전에 반응이 일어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말초신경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초신경계.
말초신경계는 중추신경계에서 나와 온몸의 말단부까지 퍼져나가는 신경을 말합니다. 열두 쌍의 뇌신경과 서른한 쌍의 척수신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뇌신경은 뇌에서 나와 각 기관으로 퍼져나가며 눈꺼풀, 코, 뺨, 입술 등의 움직임은 뇌신경에 의한 것입니다. 말초신경계는 감각신경과 운동신경으로 구성되며 운동신경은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를 구성합니다. 체성신경계는 중추의 명령을 골격근으로 전달하며 대뇌의 조절을 받습니다. 반면 자율신경계는 직접적으로 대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율적으로 조절되는 신경계입니다. 자율신경계의 중추는 간뇌, 중간뇌, 연수이죠. 또 자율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구성되며 두 신경의 말단은 내장기관과 혈관에 분포하여 소화, 호흡, 순환, 호르몬 분비 등 생명 유지에 꼭 필요한 기능을 조절합니다. 교감신경은 척수의 가운데 부분에서, 부교감신경은 중간뇌, 뇌교, 연수, 그리고 척수의 꼬리 부분에서 나와 신경절에서 다른 뉴런과 시냅스를 이룬 후에 표적기관에 이릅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축삭돌기 말단에서 분비하는 신경전달물질의 차이가 있는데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신경절 이전 뉴런의 말단에서는 아세틸콜린이라는 동일한 신경전달물질을 분비하지만 신경절 이후 뉴런의 말단에서는 교감신경은 노르에피네프린을, 부교감신경은 아세틸콜린을 분비합니다. 구조적 차이로 교감신경은 신경절 이전 뉴런이 신경절 이후 뉴런보다 짧고 부교감신경은 신경절 이전 뉴런이 신경절 이후 뉴런보다 깁니다. 한 가지 개념을 정리하면 신경절이란 신경세포체가 모인 집합체로 이곳에서 뉴런을 통해 전달된 정보가 통합되고 조정됩니다. 자율신경계의 뉴런은 신경절을 기준으로 신경절 이전 뉴런과 신경절 이후 뉴런으로 구분합니다. 가끔씩 혼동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아드레날린은 에피네프린과 같은 물질입니다. 노르에피네프린은 노르아드레날린이라고도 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신경작용을 하기도 하며 호르몬으로 작용하기도 합니다. 노르에피네프린에 메틸기가 하나 결합하면 에피네프린이 되는데 두 물질이 반응기에 미치는 효과는 미미한 차이가 있지만 많은 조직에서 유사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교감신경의 말단에서는 노르에피네프린이 많이 분비되고 부신 속질에서는 에피네프린이 많이 분비됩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같은 내장기관에 작용하여 그 기관의 기능을 촉진하거나 억제합니다. 이와 같이 동일한 기관에 반대로 작용하여 조절하는 방식을 길항작용이라고 합니다. 교감신경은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에 우리 몸을 긴장 상태로 만들고, 부교감신경은 원래의 평온한 상태로 되돌리는 역할을 하죠. 잠시 퀴즈 하나 풀어볼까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같은 내장기관에 분포하는 것은 각 기관의 기능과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같은 내장기관에 분포하여 길항작용으로 그 기관의 기능을 촉진하거나 억제함으로써 상황에 따라 알맞은 기능을 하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 위급한 상황에서는 교감신경이 심장 박동을 빠르게 하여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평온한 상황에서는 부교감신경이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하여 이완 상태를 유지하죠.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의 이 차시 동안 우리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신경계의 이상과 질환에 대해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계의 이상과 질환. 첫 번째 중추신경계 이상으로는 알츠하이머와 파킨슨 병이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는 신경 독성 물질의 축적, 대뇌 측두엽의 기능 저하로 기억력, 지적 능력, 인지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파킨슨병은 도파민을 분비하는 중간뇌의 신경세포의 손상으로 운동장애, 온몸이 굳고 통증을 일으킵니다. 두 번째 말초신경계 이상이 있는데요. 여러분, 스티븐 호킹 박사가 앓았던 루게릭병을 기억하나요? 근위축성 측삭 경화증이라고도 하는 루게릭병은 운동신경이 파괴되어 근육이 서서히 위축되면서 기침, 호흡 곤란, 근육이 약화되는 질병입니다. 또 길랑바레 증후군도 있는데요. 몸의 면역계가 말초신경계를 공격해 말이집을 손상시켜 급격히 손과 발의 근육을 약화시키고 호흡 곤란을 일으키는 질병입니다. 오늘은 신경계의 구조와 기능 중 중추신경계인 뇌와 척수와 말초신경, 그리고 신경계의 이상과 질환에 대해 학습하였습니다. 수능에서 종종 신경계에 대한 내용이 출제되고 있으니 이번 기회에 개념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